팬텀이 개맛있는데?
아니 방금 나 그냥 진짜 핵이었어 그냥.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바인드는 버니다?
확실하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순서 개맛돌이네.
팬텀이 개맛있는데? 정팬이 개고트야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진, 아 진짜로.
뭐야 진짜 고트다.
정패는 원래 고트야.
야, 요즘 근데 진짜 팬텀 개 좋은 거 같아 얘들아. 애들이 무빙 치는 거 못 맞춘다니까.
알았어. 아, 알았어.
아니 방금 나 그냥 진짜 핵이었어 그냥.
다 지자랑밖에 없어. 얘.
한국섭 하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다. 뭔가 쏘는 거, 어, 쏘는 거 자체도 이게 편해.
쏘면 바로 맞잖아요.
뭔가 그냥 마음이 편해.
그런 거 있긴 하지.
뭔가 아시아 서버 그냥 내가 유리한 각이어도 막 질 것 같아 이런 느낌인데 괜찮아.
그 참고로 말하자면 팬텀 무빙 칠 때 더 좋아진다니까?
아, 알았다고. 뭐 어떻게 반응해줘?
아 반응은 이제 아 어 그래?
아,
어 그럼 나도 팬텀 써봐야겠다.
재훈이 그 있잖아.
어? 어?
그 이-
이 새끼 많은 걸 바라네.
놀래면서 말해줘야 되는 거였어? 다음에 그렇게 맛있게 해줄게.
미드 싸움 한번 할까? 미드 싸움? 디알엑스 택틱 일라부터 쓸까?
아니 진짜 디알엑스 tactic 일라 개 좋아. 아니 내가 여기에서 뺑 던지고 너 여기 그냥 밑으로 대시 나가봐. 플래시.
오.
어 미안하다. 응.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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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피스 하나 더, 피스 하나 더. 나이스.
적군이 한 명
야
야 하이미드다.
남았습니다.
어 좋았어.
이거야.
무조건 하이미드다.
응, 아,
나이스.
야 근데 야, 야 나 지금 핵이야.
깔끔했어.
비민 진탕.
좀 많네?
싸움.
야, 야 오메나 오메나 니가 쇼 들어와.
아니 미드.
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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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야 쇼 쇼 쇼.
괜찮아, 내가 나중에 나가줄게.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다.
하나 더.
A 지점
어, 에이.
굿잡. 아니 그 나이프 삐링크에 꼽아볼래?
확인.
이거 A 빠른 거 조심.
어 나이 나이스.
어.
와우.
야,
그런 걸려봐.
빰, 빰 저기 있어, 빰 저기 있어, 빰 저기 최대한 먹어보려고 해봐.
또 있어, 또 있어.
아 미안. 아 셋 셋.
에이.
계단 계단 계단.
아, 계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씨. 어?
이제 온다, 한 명. 이제 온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좋다.
없어져, 연막.
까비.
아
어, 개꺼비.
야 근데 잘했다.
빠른 거 없어, 빠른 거 없어.
A main. 야 이거 mid 나와서 high mid 쪄줄 수 있나?
우리 회복 재줄게. 이러면 사이드 mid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아 형 B main B main 드론 해봐.
Nice.
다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빰드랍이야.
빰 드랍 확인. Mid 이제 형 스타트한다. 못 빠져, 못 빠져, 못 해줘. 연막 쳐줄게 근처에.
A main 하나.
야 mid 왔다 이거 나. 오우 씨.
Recon, recon. A main 들어온 거 모르지?
야 이거 A, A 가 A 가 A 가.
슛 하나 있을 건데. 슛 네온 보이면 말해줘봐.
형 사이트야.
네온 보였어. 네온 있어. 네온 있어.
오케이, 나.
네온 오른쪽 하나 더.
야 하나 더. 슛.
하나 더.
하나 더.
Good.
하나 잡았고. 형 기다려.
사이트.
형 wide 나와.
어.
Heaven.
그렇지.
좋다.
아 mid. 야 기다려봐. 이거 mid
야, 야, 플래시 조심.
뭐야?
mid 먹기 조심.
Nice.
아 더 holding. 너 더 holding해. Nice.
뭐야?
Nice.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봐.
핵이야 핵.
진짜 핵인데? 연연마.
그냥 가게?
아 그냥 가 그냥 가
야 B main돌 B main돌 B main돌.
가자.
그냥 올려 그냥 올려. A main 하나 A main 잡아줘.
내가 봐줄게. 내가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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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네온 쇼 간다.
여기 붙어.
저 돌고 있는데 이거 문 닫혀 있나요?
기다려. 뭐야 네.
한 번 더 지금 가야 돼.
플래시 하나?
여기 있는 거 절대 몰라요.
안 보여?
와!
나. 아야. 어, nice.
<laughs>
야, 연막 비비면서 내려온다 이거.
야야 뒤에 뒤에 롱롱롱롱 메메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에이스 에이스!
아, 아, 아!
아! 오.
아, 총 다 빠졌네. 이번에 천천히 하자. 이번에 나올 것 같아. 얘네 브리치 궁까지 있어서.
여기 여기서 해 여기서. 얘네 힘 줬다가 빠지는 것도 하거든. A main
야, 삼
문 닫았고.
네온하고 A 네온하고 브리치 드라이하게 가.
밖에 문 닫았고.
A 드라이하게 가 그냥.
나 못
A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가?
main 네온이야. A main 네온.
나 못 가. 이거 B로 가야 돼.
A 그냥 갈 생각해야 돼. A 그냥 갈 생각해.
어 이대로?
A 네온. A 네온 있어.
Nice.
와줘, 와줘.
잡았으면 가야 돼. 다 잡았으면 가야 돼.
A main 네온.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응.
잡았어.
Nice.
내가 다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멘탈 뛰었던 애다.
Nice.
아
와 이거 피지컬로 이겼다.
Good.
Nice.
좋았다, 좋았다.
버니 형 좋았다.
혼자서 다 잡았어.
깔끔하다 그냥. 나 한번 맞짱 뜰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쓰지.
어 recon 돼.
리콘, recon 해봐. 이 쇼나이프 보여줄게.
B main 전진. B main 하나 더 있을 거야.
쇼나이프.
Nice. B 다
아,
다 가자 가자.
풀렸다.
야, 쇼, 쇼틀, 쇼틀, 쇼틀.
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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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아 씨발 씨티 이미 왔네.
하이. 아, 삼십구.
요 요 요 뭐야? 형 형.
씨티 나온 거 조심해라.
CT 나왔어.
천천히 해봐.
야, 시, 어.
CT 나온 거 같아. 나 이거 야 왔어 왔어
하나 둘.
들어왔어.
왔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사십 댐.
나도 마이너스 삼십구.
메인.
와. She's fucking hacker.
깔끔하다.
A main 올치 가자.
그래, 에이맨 올치 가자. 어, 얘네 지금 숏 해먹겠다.
가자.
준비됐어. 나 heaven 연막 못 쳐.
패시 하나 넘길게.
아나 진짜.
Heaven 나올라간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형 나 빰 줘, 나 빰 줘.
Heaven에 뺑 가능해?
이거 야, 빰 줘, 빰 줘. 아니야, heaven 가, heaven 가서 C T 질러 그냥.
아, 그냥 가자.
쇼다나.
어?
아 씨. 형님들 제발.
진짜 씨 뗐어요.
한다.
아,
아이 씨, 뭐 어떡해.
에이소를 냈어야지.
야, 이 새끼야, 에이서라고 헤븐을 밀었어야지. 어디가 십칠아. <laughs>
공격팀 승리.
아, 근데 구칠아, 너 오더 존나 좋았다.
오더 좋아졌어?
어.
아, 진짜 존나 좋았어. 너가 내 이십구 킬을 만들었어.
아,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고맙네. 어.
진짜 너가 말 많이 하니까 나 총에 집중해가지고 너무 좋더라.
어.
아, 샤워 못나잉?
어, 후카 밖에. 전진 본다 얘네.
에이쇼 안 보여?
얘네 샤워 체크했는데 나 안 찍혔어.
에이쇼 사이퍼. 에이쇼 올라고 A 온다.
어.
B 올린다.
다운.
어, 간다. 간다, 간다.
형 쪽으로 도와줄게. 버니 형 쪽으로.
형, 뺑 쓰고 나와봐.
어?
여기 사이트
나 벌릴게. 앞에 나와봐. 둘 다.
응?
어?
어.
야, 씨티 모른다 이제 그러면.
쪼실 거야. 어?
나야.
나 이번에 삐볼게. 이거 후카 뺑 치고 한번 픽해보자.
너가 말해.
지금.
뭘 내려.
에이쇼 세심. 욕탕 하나 에이쇼 세심.
어.
야, 트랩이 있어.
레이즈 사이트.
기다려봐. 내가 넘어갈게. 롱 하나.
크게 먹었다 상대. 상대 사이트 크게 먹었어. 나이스.
야, 샤워 쪽에 하나 있다. 사이퍼.
돌 하나.
아, 오케이.
야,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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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까비.
아유. 야, 트리플 하나에 샤워 하나.
와이 나올 것 같은데. 아.
깝이다, 이거.
원했는데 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까비.
아, 씨, 반응.
아메.
샤워. 샤워에 smoke 까봐.
샤워에 smoke 내가 깔게. 씨발, 못됐어. 형 샤워 간다. 뭐야?
나이스. 오케이.
어?
내가 씨티 밥
어.
음. 그럼 플래시 하나 가능?
야, 얘네 smoke 없다.
어, 플래시 가능?
얘네 smoke 없어.
볼래?
오른, 오른쪽 라인 많아. 오른쪽 라인.
막아 바이퍼.
오른쪽 라인 많다고? 폭 던져줄까? 해볼래?
어, 폭 하나 던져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Go.
다시 독 가능하다.
잠깐만. 아, 지랄.
독 올렸어.
아.
욕탕 바이퍼.
야, 스카이 하나 남았고. 티피 하나 탔고.
<clears throat> 바이퍼 마이너스
지금 샤워,
야, 후카, 후카,
욕탕.
샤워들이야.
후카, 후카.
샤워 둘.
카 있어?
샤워 나왔다, 샤워 나왔다.
야, 샤워들이야.
아, 샤워 둘, 샤워 둘, 끝, 샤워 둘.
나 살기만 할게.
앞에 있어?
나이스.
와, 무빙 봐라, 무빙 봐라.
야, 바인드는 번이다?
실하다.
그럼.
B의 사이퍼 세팅, B의 사이퍼 세팅.
샤워 세다, 너. 야, 기다려. 플래시. 하나 더?
하나 더 샤워. 그리고 A 바이퍼까지 있을 거야.
그래, 그냥 한 번만 해줘.
요!
얘네 얘네 리턴 뽑으려고 할 건데.
야, 너 걸로 나가면 죽어.
어, 램프 있어, 램프 있어.
램프 마이너스 오십오. 아, 형 못 가는구나. Sorry.
나이스.
개굴려줘?
너
나 이거 벌려줄 수 있음?
씨티, 씨티는?
씨티도 칠게. 아, 씨티 병신같이 쳤어.
야, 물어, 물어.
잡았고.
엘보 먹어, 엘보 먹어.
엘보 먹으러 가자. 이거 설하고 엘보 먹으러 가자.
엘보 먹어.
야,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씨티를 먹자 우리가.
나왔어.
씨티 하나
야, 나왔어, 나왔어.
싸워 싸워 싸워.
바이퍼 잡았어. 그냥 플래시 조심. 피할게.
Smoke 닫아봐. Smoke 내려봐.
받았어, 껐어, 껐어.
발 앞에, 발 앞에, 여기 발 앞에.
야, 사이트 둘이야, 사이트 둘.
실대 하나.
열 개.
야, 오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나자.
너 열심히.
Smoke 칠게. 램.
바꿨다 여기.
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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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방.
나이스.
아 뭐야, 야 오른쪽.
대박이다.
아 나왔네.
플래시 있어?
없어.
나왔다.
나왔었어.
어, 그냥
야, 어, 개피, 개피! 뒤에.
nice try.
까베!
까비. 아깝다 아깝다.
이십사 라운드 대박 개빡셌다.
재밌다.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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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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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